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부동산은 법원 감정가가 팔억 이천삼백만 원인데요. 현재 최저가가 이억 팔천이백이십팔만 구천 원까지 총 여섯 번씩이나 법원이 매각을 했으나 사려는 사람이 없었던 경매 물건입니다. 이유는 사진처럼 이천십팔 년 칠월 보존 등기한 신축한 지 사 년 정도밖에 안 된 물건으로 물리적인 하자가 아닌 임차인과의 권리상의 문제가 있어서입니다. 여섯 차례씩이나 유찰이 되면서 현재 동일 매물의 일반 매매 호가가 칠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사천만 원까지 몇 건이 보여서 경매를 규율하는 민사집행법이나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모르는 경매 초보분들이 덜컥 입찰을 하여 매수 신청 보증금을 몰수당하는 경우가 다반사일 수 있었는데요. 다행히도 본건은 단 한 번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지금처럼 최저가가 이억 팔천이백이십팔만 구천 원일 때 한 명이 단독 응찰하여 오억 삼천육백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았으나 임차인의 보증금 수억 원을 추가로 떠나야 하는 부담을 낙찰받고 난 후에 알게 된 난감한 상황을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하여 그것을 경매법원이 받아들여 자칫 매수 신청 보증금 이천팔백만 원 정도를 잃어버릴 수 있는 상황에서 겨우 빠져나온 듯 보입니다. 법원이 문건 처리한 내역에서 과거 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매각일 이후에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한 근 삼 개월간의 행보를 보면 이의 신청에 불허가 신청 등을 통해 매수 신청 보증금을 최종 환급받을 때까지 나름 좋은 공부와 경험을 하였겠지만 앞으로는 이런 경험을 안 하시길 바랍니다. 얼마나 마음고생을 하셨을지 짐작이 됩니다. 본건은 수원시 호매실동에 소재하는 열다섯 개 동 천삼백구십사 세대 한양 수자인 파크원 아파트 백칠 동 오백사 호인데요. 삼십팔 평형으로 전용 면적이 이십구 점 사칠 평짜리입니다. 만약 본건이 발코니 확장이 안 된 상태라면 이와 같이 방 네 개에 드레스룸, 화장실 두 개라도 비교적 좁은 느낌이 들겠습니다. 만약 본건에 진지하게 입찰하실 생각이시라면 발코니가 확장된 확장형인지도 관리사무소나 이를 아는 공인중개사 또는 직접 본 세대에 방문하여 확인하여야겠습니다. 자, 본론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본건의 감정가가 팔억 이천삼백만 원이라는 점은 중요하지 않고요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 수원지방법원에서 매각할 예정 최저가는 이억 팔천이백이십팔만 구천 원입니다. 그런데 매매 호가는 칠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사천만 원 수준입니다. 그러나 과거 실거래가를 보면은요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칠억 중후반 정도였던 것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육 층이 오억 팔천만 원에 매매 신고된 사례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이 거래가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인지 공인중개사가 중개한 일반 거래 사례인지 현지 분위기를 조사해 봐야겠지만, 만약 거래가 워낙 말라서 이 오 후반대가 거래 가능한 수준이라고 본다고 해도 소개해드리고 있는 경매 물건의 최저가가 이억 팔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매력이 충분히 있다고 할 수 있지만, 앞서 말씀드린 대로 권리상의 하자, 즉 권리신고 및 배당 신청을 하지 않은 매수인에 대하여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이 법원에 제출된 경매 신청 채권자의 사실 확인서를 통해서 삼억 오천만 원이 있다라는 점을 알게 된 이상 현 최저가에 낙찰받는다 해도 실익이 있을 것인지 잘 판단을 해야 하는 사건이 됐습니다. 따라서 본건은 최저가가 현 매매 호가보다 사억 사천만 원 정도, 그리고 최근 일월 실거래 사례보다도 삼억 정도가 저렴하다고 해도 입찰에 신중을 기해야 할 물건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최저가에 매수한다고 해도 경매 신청 채권자가 밝힌 임차인의 보증금을 떠안을 때도 어, 실익이 있을지 따져보고 입찰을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. 자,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이번 매각기일에 입찰을 해야 할지 말아야 될지, 또 얼마에 입찰을 해야 이득이 생기겠다 판단이 설 텐데요. 한 가지 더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점은요. 경매 신청 채권자가 밝힌 현 임차인의 보증금이 삼억 오천만 원이 정말 맞는지 확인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경매 신청 채권자가 밝힌 내용에 우리의 운명을 맡길 수 없으니까요. 만일 낙찰받고 보니까 인수해야 될 보증금이 삼억 오천보다 더 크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그렇죠? 예, 그리고 또 임차인의 보증금을 물어줄 계산을 잘하고 좋은 금액의 매수에 성공했다 하여도 본건의 임차인은 배당 신청을 하지 않은 자로 현 채무자 겸 소유자와 법정 갱신으로 인해서나 계약갱신 청구권을 썼던 간에 임대차 계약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는 존속을 주장할 수 있는 점을 잘 고려하셔서 입주하실 계획을 세우고 입찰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